자, 다들 다 같이 드세요.
고맙습니다. 아유,
왜 이런 걸 주시고 다 그러시고.
아니 내가 그러니까 말이에요.
아, 저는 먹는 거 안 하니까. 어쩌다가.
아니 드시지도 아 그렇더라고.
그러니까 고기를 여러분들한테 사는 대신에 피부 이뻐지라고 이걸 다 사서 가져왔잖아요.
아이고.
고맙게 알면 되지.
그냥 쓰시면 돼요.
감사해요 이렇게 하고 받으면 되지.
감사해요.
안경 깨지겠어 인사.
안경 쓰고 안경에 뿌리는 거 아닙니다.
아니 이거 너무 좋아가지고.
아이고.
언니는 오늘 참기름에 이거에.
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거
내가 이름 춘향이니까 저기 뭐야 이거 넣어줄까 이거? 와락뛰어를 지금 늦게.
갖다 덮어주시고.
아 좋아.
조금만 조용히 해줄래요? 와락뛰어를 내가 지금 넣어주려고 아까 우리 와락뛰어를 내가 완창을 안 해줬잖아 여러분들. 그렇게 해가지고 이 양반이 지금 와락뛰어 한다고 난리가 났어. 오빠 오빠 요거
이제 주셔, 주셔.
네.
오빠 오빠.
이 양반이 얼마나 허요. 한 칼진 데가 있어요.
녹음해서 드릴게.
네.
녹음해서 드릴게.
감사하죠.
속 모르면 말말라니 그 속이 참속이요 꿈속이요. 말을 하고 말을 해요 다 보여 못 살겠소.
아.
이에 춘향아, 사또께서 동부승지 당상하여 내직으로 올라가시게 되었단다. 아이고, 도련님 댁에는 경사났소 그려. 옳지 인자 대야로서 도련님 한양을 가시면 내야 갈까 염려시요. 여필 종부라 하였으니 철직이 말지라도 도련님을 따라가지. 속 모르는 소리 점점 더 하는구나. 내 아에 들어가 네 사정을 품고하였더니 미장전 아이가 외방작첩하였다는 말이 원근에 낭자하면 사당 참내도 못하고 과거 한 장도 못해보고 또 도령으로 죽는다거니 이를 장차 어쩔 거나. 아니 그럼 이별이란 말씀이요? 이별이야 될 수 있겠느냐마는 잠시 훗기약을 둘 수밖에는 없구나. 춘향이가 이 말을 듣더니 어여쁜 얼굴이 누르락 부르락 허여지며 이별 초도를 내는디 화락 뛰어 이러고 서던지 여보시오 도련님 여보 여보 도련님 지금 오신 그 말씀이 참말이요 농담이요 이별말이 웬 말이요 답답하고 님 말을 작년 5월 단오야 소녀 집을 찾아와겨 도련님은 저기 앉고 춘향 저는 여기 앉아 무엇이라 말하였소 산해로 맹세하고 이럴로 증인을 삼모 상전이 벽해 되고 벽해가 상저건이 되도록 떠나 사가지 말자. 허여 두 내게 망하는 주일년이 다 못돼요. 이별말이 웬 말이요 공연한 사람 상승까지에 올려놓고 밑에서 나무를 흔드네 그리요. 향단아 예 건덤방 건너가서 하나님을 오시래라. 하나님이 떠나신단다. 사생 결다가는 그걸 헐란다. 하나님을 오시래라. 이건 여러분들도 다 같이 해야 돼. 꼭 이 양반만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딱 시켰을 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잘해버려야 돼. 예? 그래서 하시죠. 이렇게 참 이게 반전 아니요, 반전. 이제까지 얌전했던 춘향이는 죽었어. 이제부터는 까칠 춘향이 <laughs> 싸낭쟁이. 겁나 싸나. 왜? 아이씨, 자기를 두고 떠난다고 하니까 가만 안 두고 싶지. 그리고 여러분들 순번을 정해서 저기 뭐야 저기 다다음 주부터는 순번을 정해서 30분씩이 그 저기 그 저 앞에 연습해갖고 오시오. 그래야지 그 30분에 결판 안 나. 연습해갖고 와. 그래갖고 내가 저기 한번 스캔을 해주는 거야. 그래갖고 안 되는 데는 싹 고쳐줄 테니까.